다 같이 외쳐볼까요? 가나요? 이평선 돌파빔? 아, 다시 돌아오면 이거 니클라우스님 때문이에요. 니클라우스님이 그 말, 말씀하셔가지고 빨리 퇴퇴퇴 하세요, 빨리. 금 매도, 나스닥 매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피씨 이후로 또 뭐 트럼프 나라별 관세 내용 때문에 그것도 있고, 뭐 마소랑 메타 실적도 좀 좋게 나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쭉 그냥 무한 상승을 시켜버렸죠. 무한 상승을. 이제 이렇게 뭐 지지와 저항 선 그어 놓는 것도 어 뭐 심법에 좀 도움이 됩니다. 뭐가 도움이 되냐면 여기 결국엔 안 깼잖아요. 하방했다가 안 깨고 안 깨고 여기서 이제 조바심이 들진 않죠. 지켰네? 지켰지만 여기서 박스를 칠 수도 있겠다. 여기만 안 깨지면 되겠다. 여기까지만 봐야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은 좀 더 홀딩하게 되고, 원래 뭐 십 포인트 보던 사람이 십오 포인트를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좋은 안전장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밟고 가잖아요. 그럼 지금 만약에 돌파가 많이 나왔어요. 뭐 이만 이십을 갔다, 이만 삼십을 갔다. 갔다가 한번 눌릴 거 아니에요. 그럼 어디다 눌릴까요? 어디까지 떨어질까요? 당연히 위에 있는 여기 저항대까지나 눌리겠죠. <laughs> 갔다가. 아, 원래 오전에 차, 차트를 오늘 되게 일찍 봤어요. 한 열 시인가 봤는데 구백십일에서 매수를 잡을까 말까 하다가 아, 이것도 시가까지 한번 되돌림 줄라나? 해가지고 이제 안 잡고 있었는데 이게 좀 아쉬워요. 구백십일에서 매수를 잡았다면 아주 기깔났을 텐데. 나 피마님 감사합니다. 운이 좋았, 좋았던 것 같아요. 운이. 실력이 좋았나? <laughs> 농담, 농담입니다. 금이 요즘에 좋아요. 어, 뭐 프리장에서만 한 백만 원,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이렇게 수익을 계속 봤으니까. 물론 당연히 손절도 했지만 수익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금으로. 요즘에 금이 맛있다. 금태오네요. 금태오. <laughs> 아, 근데 나, 그 백지영이 노래가 진짜 좋은 게 많아가지고 총 맞은 것처럼 캬, 사랑 안 해도 그렇고 끝장나죠 노래들이. 어우, 스탁이 가나요? 총 맞은 것처럼 상방빔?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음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음해하지 마. 근데 엔비디아도 빠지는 걸 보면 엔비디아 차트를 봤을 때 그렇게 뭐 강한 완전 급락의 매도세는 아니어가지고 내가 너무 매수만 보는 건지 저만 매수를 보고 있나요? 이 잘못된 관점인가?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비벼도 좀 과하게 비빈다 해도 여기서 뭐 다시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가다가 뭐 이평선 저항 맞고 이렇게 떨어져도 전고만 안 깨면 된다는 생각이어서 아, 뭐 당연히 바로 가면 당연히 좋겠죠. 여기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서 쭉 가면은 당연히 좋은데 여기서 비비더라도 전고만 안 깨면 돼요. 전고만.
다 같이 외쳐볼까요? 가나요? 이평선 돌파빔? 아, 다시 돌아오면 이거 니클라우스님 때문이에요. 니클라우스님이 그 말, 말씀하셔가지고 빨리 퇴퇴퇴 하세요, 빨리. 일단은 여기서 매수를 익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두 계약을 털고 한 계약은 홀딩을 할까 했는데 포지션을 너무 좀 오래 잡고 있었죠. 장 본장 시작 한 일 분 전에 매수를 잡아서 이 풍파를 겪고 백 포인트 정도 수익을 봐서 털어냈습니다. 아, 매매하다 보면은 말 못할 수도 있죠. 저도 물려있으면 말 안 해요. 물려있으면서 차트, 이 차트를 계속 보고 있으면 아마 이때를 돌아보면 제가 말이 없어요. 여기서 계속 이 차트 보느라고, 차트 보고 현물 차트 보고 계속 집중하느라고 저도 말 못할 때 많습니다.
Lonely, I'm Mister Lonely.